안녕하세요. 소라미 드레싱 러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쁜바보님 5번째 구매 후기를 올릴 거예요. 이게 물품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가위로. 방에서 찍어야 되는데 방에 동생이 있어서. 이게 속샷이고요. 먼저 더미 이거 슬리브하고 카드, 먹거리 덤이에요. 한번 덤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건 먹거리 덤이고요. 이게 슬리브 덤부터. 이거는 단체로 캐릭터가 단체로 있는 슬리브, 후아리 슬리브, 파루루 슬리브, 미레이 슬리브, 아로마 슬리브, 시오 슬리브 다 있고요. 아카, 이건 아카덤, 이거는 에이미고요. 세트인가봐요. 세트. 이건 세라 거. 이거는 라임이, 보라. 밖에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이건 사람이 있는 거네요. 이런 건 보통 잡지 부록에 있는데. 우와. 이거 스쿨룩. 이거는 덤이 굉장히 많네요. 엄마 덤은 소개가 이제 끝났고요. 이제 하나씩 뜯어볼게요. 먼저 이건 슬리브인데요. 샀어요. 라라하고 파루루하고 미레이 슬리브가 있길래 샀어요. 미레, 라라, 파루루. 그리고 이건 밀피예요. 밀피. 이거는 누가 나온, 도로시네요. 이거 노멀이고요. 레어, 노멀.
색칠하는 거는 시온이 나왔어요. 이거는 동생 거예요, 동생. 이건 동생 거고, 이거는 뜯겼다. 라라네요. 파루루가 나오긴 했는데, 노말, 노말, 이건 프레, 이거 프레는 아니고 이거 피얼이에요. 이거 토모. 색칠은 라라가 나왔네요. 라라. 개인적으로는 파루루가 나오길 바랬지만 소피나 파루루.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거는 아이카드 팀 케이스였나? 그거였는데. 이건데요. 이거 그때 이쁜마음이 보여주셨는데 특이해서 샀어요. 이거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요. 미니 티켓이 있어요. 미니 티켓. 미니 티켓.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건 파우치예요. 파우치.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뜯는 곳이, 여기 파우치가 라라 게 있고, 야, 라라 거, 미레이 거, 소피 거, 이제 드레싱 파로 100개 있는데 뭐가 나올까요? 소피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소피께 뭐가 나올까? 이거 라라 건가? 이거 껌이고요. 라라. 라라 파우치네요. 그럼 이상으로 이쁜바보님 5번째 구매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